안녕하세요. 잠들지 못하는 이 밤, 당신을 위해서 책 읽어주는 남자 아크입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하기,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 바라는 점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별은 그렇게 해서 지구가 되었다. 그런데 지구는 지금껏 보아온 평범한 별이 결코 아니었다. 거기에는 일백십일 명의 왕, 그리고 칠천 명의 지리학자와 구십만 명의 사업가, 그리고 칠백오십만 명의 술꾼, 삼억 일천일백만 명의 허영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 등 이럭저럭 이십억 명쯤은 되는 어른들이 살고 있었다. 전기가 발명되기 전에는 여섯 개의 대륙에 전부 합해 자그마치 사십육만 이천오백십일 명이나 되는 가로등 켜는 사람이 있었다니, 여러분들은 이제 지구가 얼마나 큰 별인지 짐작이 갈 것이다. 그래서 좀 멀리서 보게 되면 눈부시게 멋진 광경이 벌어지는 것이었다. 가로등 켜는 사람들의 움직임은 마치 오페라의 발레단과 같았다. 맨 처음은 뉴질랜드와 오스트레일리아의 가로등 켜는 사람들의 차례였다. 그들은 가로등을 켠 후 잠을 자러 갔다. 그러고 나면 시베리아와 중국의 가로등 켜는 사람들이 무대로 들어와 춤추는 것처럼 보인다. 그들이 무대 뒤로 사라지고 나면 인도와 러시아의 가로등 켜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이다. 그 다음엔 아프리카와 유럽의 가로등 켜는 사람들, 또 그 다음엔 남아메리카, 그 다음엔 북아메리카의 순서로 차례차례 나타났다. 그들은 한 번도 틀린다거나 순서를 바꾸는 적이 없었다. 그것은 참으로 장엄한 광경이었다. 단지 북극의 하나밖에 없는 가로등을 켜는 사람과 그의 동료만이 한가롭고 태평스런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일 년에 두 번 일을 했다.
재치 있게 이야기를 하려다 보면 어쩌다 좀 거짓말을 하는 수가 있다. 내가 가로등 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했을 때 나는 그렇게 정직하지는 못했다. 따라서 지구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만약에 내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 사람은 지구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얻었을 수도 있겠다. 사실은 지구에서 사람들이 차지하는 자리는 아주 작다. 만약 지구에서, 만약 지구에서 사는 이십억 명의 어른들이 큰 모임이라도 가져서 촘촘히 줄을 지어 선다면 세로 이십 마일, 가로 이십 마일 크기의 광장으로도 충분할 것이다. 또 그들을 차곡차곡 포개어 놓는다면 태평양 위에 아무리 작은 섬에라도 다 쌓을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어른들은 이런 말을 믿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굉장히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바오밥 나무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다. 내 말이 정말인지 아닌지 여러분은 그저 어른들에게 계산해 보라고 일러주면 된다. 그들은 숫자를 좋아하니까. 그러면 그들은 기분 좋아할 것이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문제를 푸느라 괜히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 그건 쓸데없는 짓이니까. 여러분은 내 말을 믿지 않는가? 그래서 어린 왕자가 지구에 처음 도착했을 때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것에 놀랐다. 혹시 다른 별로 잘못 온 게 아닌가 싶어 걱정하고 있을 때 동그란 달빛 고리가 모래 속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 안녕? 어린 왕자는 일단 인사부터 했다. 안녕? 뱀이 대꾸했다. 내가 지금 무슨 별에 떨어진 거야? 어린 왕자가 물었다. 여긴 지구야. 아프리카지. 그래? 그럼 지구에는 아무도 살지 않니? 여긴 사막이야. 사막에는 아무도 없어. 지구는 매우 크거든. 뱀이 대답했다. 어린 왕자는 돌 위에 걸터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별이 저렇게 반짝이는 건 누구든 언제고 다시 자기 별을 찾아낼 수 있게 하려는 게 아닐까? 저기 내 별을 바라봐. 바로 우리 머리 위에 있어. 그렇지만 너무 멀리 있어.
네 별은 참 아름답구나. 여기는 무얼 하러 왔니? 뱀이 물었다. 난 어떤 꽃이랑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아, 그래? 그리고 둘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윽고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다. 사람들은 어디 있는 거지? 사막은 좀 쓸쓸하구나. 사람들 틈에 섞여 있어도 외롭기는 마찬가지야. 뱀이 대답했다. 어린 왕자는 뱀을 한참 바라보더니 말했다. 그런데 너는 참 이상하게 생겼구나. 손가락처럼 가느다랗고. 그래도 나는 왕의 손가락보다 더 힘이 세. 어린 왕자는 웃으며 말했다. 너는 별로 힘이 세지 않아. 발이 없으니까 여행할 수도 없고. 하지만 나는 배보다 더 먼 곳으로 너를 데려다 줄 수 있어. 뱀은 마치 금팔찌처럼 어린 왕자의 발목을 휘감았다. 그러고 계속해서 말했다. 나는 누구든지 건드리기만 하면 자기가 왔던 곳으로 되돌려 버리고 말지. 그렇지만 너는 순진하고 또 다른 별에서 왔으니까. 어린 왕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너같이 약한 아이가 이 돌로 된 지구에 왔으니까 가엾은 생각이 드는구나. 네 별이 몹시 그리울 때면 언제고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나는 아, 그래. 무슨 뜻인지 알겠어. 근데 왜 그렇게 언제나 수수께끼 같은 말만 하니? 나는 수수께끼를 모두 풀 수 있어. 뱀이 말했다. 그리고 둘은 침묵했다. 어린 왕자는 사막을 가로질러 갔지만 꽃 한 송이와 마주쳤을 뿐이었다. 꽃잎이 세 장인 보잘것없는 꽃이었다. 안녕? 어린 왕자가 인사했다. 어, 안녕. 사람들은 어디에 있니? 어린 왕자가 공손히 물었다. 꽃은 언제나, 꽃은 언젠가 상인 몇 명이 무리지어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이 있었다.
사람들이라고? 글쎄, 한 예닐곱 명쯤은 있었던 것 같아. 몇 해 전에 그들을 본 적이 있어. 하지만 어디로 가면 찾을 수 있는지는 몰라. 그들은 바람에 불려다니지. 뿌리가 없거든. 그래서 아마 곤란을 많이 겪을 거야. 음, 잘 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래, 잘 가. 어린 왕자는 높은 산에 올라갔다. 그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산은 무릎 높이 정도밖에 안 되는 새 화산뿐이었다. 그리고 휴화산을 걸상으로 사용하기도 했었다. 그래서 그는 생각했다. 이 산처럼 높은 산에는 이 별 전체와 이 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볼 수 있겠지. 그러나 바늘끝처럼 뾰족한 산봉우리만 보일 뿐이었다. 안녕. 그가 혹시나 하고 말해보았다. 안녕, 안녕, 안녕. 메아리가 대답했다. 넌 누구니? 넌 누구니? 넌 누구니? 넌 누구니? 내 친구가 되어줘. 난 외로워. 난 외로워. 난 외로워. 난 외로워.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참 얄궂은 별이군. 온통 메마르고 뾰족뾰족하고 험하고, 게다가 사람들은 상상력이라곤 없어. 같은 말만 되풀이하고. 내 별에는 꽃 한 송이가 있었지. 그 꽃은 언제나 먼저 말을 걸어왔는데. 어린 왕자는 모래벌판을 지나 바위와 눈을 헤치고 오랫동안 걷다가 마침내 길을 하나 발견했다. 그리고 길이란 모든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통하게 마련이다. 안녕? 그가 말했다. 이번에는 장미가 활짝 피어있는 정원이었다. 안녕? 장미꽃들이 말했다. 어린 왕자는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랬더니 장미꽃들은 모두 그의 꽃과 아주 닮았다. 너희들은 누구니? 놀란 어린 왕자가 물었다.
우리는 장미꽃들이야. 아, 그래? 어린 왕자는 자신이 아주 불쌍하게 느껴졌다. 그의 꽃은 그에게 이 세상에 자기와 같은 꽃은 자기 하나뿐이라고 말했었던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와보니 똑같은 꽃이 한 정원에만도 오천 송이가 피어 있는 것이 아닌가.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만약에 내 꽃이 이걸 본다면 무척 상심할 거야. 야단스럽게 기침을 해대면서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고 죽은 시늉을 할 거야. 그러면 나는 그 꽃을 돌보아 주는 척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고, 만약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내게 미안한 마음을 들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죽어버릴지도 모르니까. 그리고 그는 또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나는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꽃을 가지고 있는 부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꽃은 그저 평범한 장미꽃에 지나지 않았어. 내가 가진 거라고는 흔한 장미꽃 하나와 무릎 높이밖에 안 되는 새 화산. 게다가 그중 하나는 영영 불이 꺼진 것일지도 모르고 이것들 가지고서는 정말 훌륭한 왕자가 될 수 없을 거야. 그리고 어린 왕자는 풀밭 위에 엎드려서 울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 여우가 나타났다. 안녕. 여우가 인사했다. 안녕. 어린 왕자가 공손히 인사, 인사를 하고 나서 돌아다 보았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여기야, 사과나무 아래. 그 목소리가 말했다. 넌 누구야? 참 예쁘구나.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는 여우야. 이리 와서 나랑 놀아줘. 난 정말 슬퍼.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난 너와 함께 놀 수 없어. 여우가 말했다. 나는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아, 그럼 미안해. 그러나 잠시 생각한 후 어린 왕자는 다시 말했다. 그런데 길들인다는 게 뭐지? 너 여기 사는 애가 아니구나. 무얼 찾고 있니? 난 사람들을 찾고 있어. 그런데 길들인다는 게 뭐니?
사람들은 총을 가지고 있어서 사냥을 하지. 그게 참 골치 아픈 일이야. 그들은 닭도 키우지. 그게 그들의 유일한 관심사야. 너도 닭을 찾고 있니? 여우가 물었다. 아니, 난 친구를 찾고 있어. 길들인다는 게 뭐야? 사람들 사이에서 너무 쉽게 잊혀진 어떤 것인데, 그건 관계를 만든다라는 뜻이야. 관계를 만든다고? 물론이지. 넌 나에게 아직은 많은 다른 소년들과 다를 바 없는 한 소년일 뿐이야. 그래서 나는 너를 필요로 하진 않지. 또 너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고. 너에게 나는 다른 많은 여우들과 다를 바 없는 여우 한 마리에 지나지 않거든. 그렇지만 만약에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되는 거야. 너는 나에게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거고, 나도 너에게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야. 아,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에게는 꽃 한 송이가 있는데 그 꽃이 나를 길들인 걸 거야, 아마. 그럴지도 모르지. 지구에서는 온갖 일들이 다 있으니까. 여우가 말했다. 아, 아니야. 그건 지구에서가 아니야. 그러자 여우는 매우 궁금한 모양이었다. 그러면 다른 별에서란 말이야? 응. 그 별에도 사냥꾼이 있니? 아니. 그거 참 신기하군. 그럼 닭은? 없어. 세상에 완벽한 데라고는 없구나. 여우가 한숨을 쉬면서 말했다. 그리고 하던 이야기를 계속했다. 내 생활은 단조롭단다. 나는 닭을 쫓고 사람들은 나를 쫓지. 닭들은 모두 똑같고 사람들도 모두 똑같아. 그래서 나는 좀 지루해. 그렇지만 만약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내 생활은 환하게 밝아질 거야. 그렇게 되면 다른 모든 발자국 소리들과는 다른 발자국 소리를 알게 되겠지. 다른 발자국 소리들은 나를 땅 밑으로 기어 들어가게 만들지만 너의 발자국 소리는 마치 음악처럼 여겨져서 그걸 들으면 나는 땅 밑 굴에서 뛰어나가게 될 거야.
그리고 저길 좀 봐. 저기 밀밭이 보이지? 나는 빵은 안 먹으니까 나에게 밀은 아무 소용이 없어. 밀밭은 내게 아무 생각도 불러일으키지 않아. 그건 정말 서글픈 일이지. 하지만 네가, 황금빛 머리카락을 가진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그렇게 된다면 정말 근사할 거야. 왜냐하면 역시 황금빛으로 물든 밀밭이 내게 너의 추억을 떠올려 주게 할 테니까. 그러면 나는 밀밭 사이를 불어가는 바람소리도 좋아하게 되겠지. 여우는 한참 동안 말없이 어린 왕자를 바라보았다. 그러고 나서 다시 말했다. 부탁이야. 나를 길들여 줄래? 나도 그러고 싶어. 그렇지만 나는 시간이 별로 없어. 나는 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고 또 많은 것들을 알고 싶거든. 어린 왕자가 대답했다. 무언가를 길들이지 않고서는 그걸 정말로 알 수는 없어. 사람들은 이젠 무언가를 진정으로 알게 될 시간이 없어졌어. 그들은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물건을 가게에서 살 뿐이거든. 그런데 친구를 파는 가게는 없으니까 이제 그들은 친구가 없는 거지. 친구를 가지고 싶다면 나를 길들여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지? 어린 왕자가 물었다. 인내심. 인내심이 있어야 돼. 처음에는 나에게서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풀밭에 앉는 거야. 나는 너를 흘끔흘끔 곁눈질로 쳐다보지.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 말은 오해의 근원이지. 날마다 너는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앉아 앉아 있을 수 있게 될 거야. 다음날 어린 왕자는 다시 여우에게 갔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와주는 게 더 좋아. 여우가 말했다. 이를테면 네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나는 세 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네 시가 가까워 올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하겠지. 그리고 네 시가 다 되었을 때 나는 흥분해서 가만히 앉아있지 못할 거야. 아마 행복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 알게 되겠지. 그렇지만 네가 아무 때나 온다면 나는 몇 시에 맞춰서 내 마음을 준비해야 하는지 모르잖아. 어떤 준비 의식 같은 것이 필요하거든. 의식이라는 게 뭐야?
여우는 대답해 주었다. 그것도 역시 너무 쉽게 잊혀지는 어떤 것이지. 의식이란 어느 하루를 다른 날들과는 다른 특별한 날로 만들어주고 어떤 한 시간을 다른 시간들과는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를테면 내가 아는 사냥꾼들도 의식을 치르지. 매주 목요일만 되면 그들은 마을의 처녀들과 춤을 춰. 그래서 목요일은 신나는 날이야. 나는 포도밭까지 산책을 나갈 수 있어. 근데 사냥꾼들이 아무 때나 춤을 춘다면 하루하루가 모두 똑같아지잖아. 그렇게 되면 나는 하루도 쉴 수 있는 날이 없을 거고. 그렇게 해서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였다. 그리고 시간이 되어 그가 떠나려 하자 여우가 말했다. 아, 난 울고 말 거야. 그건 어쩌면 네 탓이야. 나는 널 슬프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는데. 네가 나한테 길들여 달라고 했잖아. 그건 그래. 그런데도 울 거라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래, 울 거야. 여우가 대답했다. 이것 봐. 길들인다는 게 뭐가 좋니? 좋은 게 있지. 저 밀밭의 색깔을 보면. 여우는 덧붙여 말했다. 그 장미꽃들을 다시 가서 봐. 그러면 네가 두고 온 꽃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장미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나에게 돌아와서 작별 인사를 해줘. 한 가지 비밀을 선물해 줄게. 어린 왕자는 장미꽃들을 다시 보러 갔다. 너희들은 내 장미꽃과는 전혀 닮지 않았어. 너희들은 아직 아무것도 아니거든. 아무도 너희를 길들이지 않았고 너희들 역시 아무도 길들이지, 길들이지 않았어. 너희들은 예전에 내 여우와 같아. 처음에는 그도 수많은 다른 여우들과 다를 게 없었지. 하지만 내가 그를 친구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여우가 된 거야. 그러자 장미꽃들은 어쩔 줄 몰라 했다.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다.
너희들은 물론 예쁘지만 텅 비어 있어. 아무도 너희를 위해 죽어주는 것까지는 하지 않을 테니까. 물론 내 꽃도 지나가는 사람이 본다면 너희들과 똑같다고 생각하겠지. 그렇지만 내 꽃은 너희들 전부보다 더 소중해. 내가 그 꽃에 물을 뿌려주었기 때문이지. 또 내가 유리 덮개를 씌워주었기 때문이야. 내가 바람막이로 보호해주었기 때문이야. 나비를 위해서 두세 마리 남겨놓고는 그 꽃이 벌레를 내가 다 잡아주었기 때문이야. 그 꽃이 불평을 하거나 자랑을 늘어놓는 것을, 또 때로는 말없이 침묵을 지키는 것을 내가 귀 기울여 들어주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꽃은 내 꽃이기 때문이지. 그리고 그는 여우에게로 돌아갔다. 잘 있어. 그가 말했다. 그래, 잘 가. 참, 내 비밀을 말해줄게. 아주 간단한 건데, 그건 마음으로 보아야 잘 보인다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야. 어린 왕자는 잘 기억을 해두려는 듯 되뇌어 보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안 보인다. 네 장미를 그토록 소중하게 만든 건 그 꽃에게 네가 바친 그 시간들이야. 내가 그에게 바친 시간들이다. 어린 왕자는 기억해 두려는 듯 다시 중얼거렸다. 사람들은 그 진리를 잊어버린 거야. 그렇지만 너는 잊어선 안 돼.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서 너는 언제까지나 책임이 있는 거니까. 너는 네 장미에 대해서 책임이 있어. 나는 내 장미에게 책임이 있다. 결코 잊지 않으려는 듯 어린 왕자는 되풀이했다. 안녕? 어린 왕자가 인사했다. 안녕? 철도의 전철수가 말했다. 여기서 뭘 하고 있어? 기차에 탄 사람들을 천 명씩 한 묶음으로 해서 갈라놓고 있단다. 사람들을 실은 기차를 어떤 때는 왼쪽으로 또 어떤 때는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지.
불을 밝힌 급행열차가 천둥 같은 소리를 내며 지나가는 바람에 전철수의 작은 사무실이 부르르 흔들렸다. 다들 매우 바쁜가 봐. 도대체 뭘 찾으러 달려가는 거지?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건 열차의 기관사도 모르지. 전철수가 말했다. 그때 반대 방향으로 두 번째 급행열차가 불을 환하게 밝히고선 우르릉 소리를 내며 지나갔다. 그들이 벌써 되돌아온 거야? 전철수가 대답했다. 아까 그 사람들이 아니야. 서로 번갈아 오가는 거지. 그렇다면 자기들이 원래 있던 곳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야? 사람들은 자기들이 있는 곳에서 결코 만족하지 않는 거란다. 전철수가 말했다. 불을 환하게 켠 세 번째 급행열차가 또 천둥소리를 내면서 지나갔다. 저 사람들은 먼저 번에 갔던 승객들을 쫓아가고 있는 거야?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들은 아무것도 쫓아가지 않아. 저 안에서 잠들어 있거나 하품만 하고 있지. 아이들만이 유리창에 코를 바짝 대고 밖을 내다볼 뿐이지. 전철수의 대답을 듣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자기가 무얼 찾고 있는지 아는 건 어린 아이들밖에 없어. 아이들은 헝겊으로 만든 인형을 찾느라 시간을 보내기도 해. 그러면 그 인형은 소중한 것이 되는 거야. 어른들이 인형을 뺏으려 들면 울음을 터뜨리는 것도. 그러자 전철수가 말했다. 그렇다면 아이들은 행복하군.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자요. 좋은 꿈 꾸고요.